이천이십일 년 고등학교 이 학년 삼월 모의고사 이십삼 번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지문 분석 들어갑시다. Before the modern scientific era. 자, 여기서 era 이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era라고 발음하는 거고요. 시대, 시기라는 표현이죠. 자, 뭐 이전이냐면 자, 현대의 과학 시대, 현대의 과학 시대 이전에요. 이전에 creativity, 창조성 또는 창의성이죠. 자, 딱 보니까 이거 지금 소재가 창의성 관련돼서 이야기하는 거죠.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was attributed to. 자, 여기서 be attributed to 이 부분 형광펜 한번 칠게요. 원래는 이런 구문이요. attribute A to B. A를 B 탓으로 돌리다 할 때는 나쁜 개념이 올 땐 탓으로 돌리다, 좋은 개념이 올 때는 덕으로 돌리다. 그런데 얘가 지금 수동으로 쓰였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당연히 to부정사가 바로 뒤따라오고 목적어가 지금 사라진 상황이에요. 여기서는 be attributed to, to부정사로 돌려졌는데 라고 해석하지 마시고요. be attributed to, 뭐뭐라고 여겨지다, 뭐뭐라고 여겨지다, 뭐라고 여겨졌는가. 자, a superhuman force. 자, superhuman 그랬으니까 여기가 인간인데 super 들어가면 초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초월적인 힘, 초월적인 인간의 힘. 그래서 초인적인 힘에서 기인한다. 자, 창의성은 어디에서 기인한다? 초인적인 힘, superhuman force. 초인적인 힘에서 기인했다라고 여겨진다. 뭐 이전에는요? 현대 과학시대 이전에는 창의성은 초인적인 힘이라고 하는 건 인간을 초월하는 힘이니까 곧 뭐예요? 신의 힘이죠. 신의 영역이라는 얘기야. 신의 영역. 자, 과학시대 이전에는요. 자, 이렇게 우리가 구조화시키는 거예요. 과학시대, 과학시대 이전에는, 과학시대 이전이죠. 이전에는 과학시대를 중심으로 해서 과학시대 이전에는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서 왔다? 바로 신의 영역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all novel ideas. 뭐냐면 모든 novel이라고 하는 것은 소설도 있지만 참신한, 새로운 이란 뜻이 있죠. 자, 모든 새로운 생각이 originated with, 뭐에서 기인했다. originated 그랬으니까 뭐뭐에서 유래되었다. 뭐에서 유래되었냐? 신에게서 유래가 되었다. 그죠? 과학시대 이전에는 창의성이 신의 영역이었다라는 거예요. 과학시대를 중심으로 해서 과학시대 이전에는 창의성은 신에게서 나온 거야. After all, 결국이란 뜻이죠. 결국에 How could, how could a person create something that did not exist before the divine act of creation? 자, 어떻게, 어떠한 인간이, 어떻게 인간이, 자, 만들 수 있겠어? 무언가를, 어떤 무언가냐면, 자, did not exist, 존재하지도 않는 무언가를 어떻게 만들겠어? Before, 여기 이렇게 묶어주고요. Before the divine. Divine이라고 하는 것은 신성한, 신성한 act, 행위. 신성한 행위 이전에. 자, 무슨 신성한 행위 이전에? 창조라는 신성한 행위 이전에. 그치? 어떻게 존재하지도 않는 그런 무언가를 인간이 뭐 한낱 인간에 불과한 인간짜리가 인간 주제에 어떻게 신성한 창조의 행위라고 하는 것이 일어나기도 전에 인간이 뭔가를 만들겠어? 창조론을 기반으로 했을 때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지었다, 천지를 지었다. 그 창조론을 기반으로 이 글을 썼다라고 볼 수 있고, 어떻게 사람이 뭔가 나무를 저렇게 만들 수가 없다라는 거야. 분명히 사람은 신이 지어놓은 것을 모방해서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가기 시작한 거지. 모든 창조의 근원은 어디서 온다? 신에게서 왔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두 번째 문장이었어요. In fact, 사실상 사실상 라틴어로서 의미, 라틴어 의미는요, 무엇에 동사, 어떤 동사요? Inspire 이라고 하는 라틴어 의미는요, to breathe into, 자, 숨결을 불어넣다. 자, 안쪽으로 숨쉬다 이런 얘기니까 숨결을 불어넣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대요. 자, inspire이 원래 무슨 뜻이에요? inspire이, inspire이 영감을 주다죠. 우리 곡을 쓰거나 아니면은 뭔가를 디자인하거나 할 때, 아, 어디서 영감을 얻으셨나요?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창조의 영감. 이 창조의 영감이라고 하는 것, 영감을 주다라고 하는 이 동사를 보니까 라틴어에서 숨결을 불어넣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Reflecting, 자, 반영하면서, 이 부분은 분사 구문이죠. 자, 뭐를 반영하면서? 믿음을 반영하면서. 어떤 믿음을? 자, that 앞에 명사가 있지만서도 뒷문장이 creative inspiration, 주어, 창조적인 inspiration 그랬으니까 영감, 창의적인 영감이라고 하는 것은 be similar to, 뭐뭐와 비슷하다. Be similar to, 뭐뭐와 비슷하다. 뭐와 굉장히 비슷하냐면 moment, 순간과 굉장히 비슷하다. 창조의 순간과 굉장히 비슷하다. 뒷문장 어떤가요? 완전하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that은 동격의 that이에요. 자, 동격의 that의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다고요? 동격의 that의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다. 앞에 명사가 있고 그리고 뒤에 that이 있으나 뒷문장이 완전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뭐라는 명사라고 해석하는 거죠. 자, 창의적인 영감이라고 하는 것은 창조의 순간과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하는 믿음을 반영하면서 라틴어에 영감을 주다라고 하는 이 동사는 숨결을 불어넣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다. When. 자, 여기 나와 있는 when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순간을 꾸며주는, 시간을 꾸며주는 관계부사예요. 관계부사는 또 뒷문장이 어떻죠? 완전한 문장이 오겠죠. 이때 어법은 어떻게 출제된다? creation을 꾸며주는 것처럼 이 자리에 which가 올 수 있으나 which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when이라고 하는 것이 앞에 나와 있는 순간, 어떤 순간인지 보니까 자, 신이, 신이 처음으로 breathed, breathe, 어, breathe라고 하는 것이 요거 잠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breath와 breathe가 있어요. breath는 숨, 호흡이라고 하는 명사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e를 붙이고 e를 붙이면 이게 숨쉬다예요. 그러면 당연히 ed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동사다. 그래서 breathed, breathed. 자, breathe. 자, 뭐냐면 어, 신이 신이 처음으로 누구에게? 사람에게 사람에게 생명을 불어 넣었던 바로 그 순간, 그 순간과 굉장히 비슷하다. 자, 우리 창조론에 보면요. 어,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짓고 그리고 나서 아담의 갈빗대를 띄어가지고 그 다음에 하와를 짓고 그리고 아담에게 뭐 했죠? 어, 하나님의 영을 후 하고 불어넣었다. 바로 그 창의적인 어떤 영감이라고 하는 건 어떤 순간과 굉장히 많이 닮아 있냐면 신이 인간에게 생명을 불어넣었던 바로 그 순간, 그러한 창조의 순간과 굉장히 유사하더라. 자, 플레이토, 우리가 얘기하는 플라톤이요. 이 사람은 주장했는데 뭐라고 주장했느냐? 자, 창조하는 사람들이 지금부터 나오기 시작해요. 시인, 뭐 만드는 사람이죠? 시를 짓는 사람이죠. 그 시인은요, 뭐뭐에 의해서 소유되었다 말고요. 사로잡혔어. 무엇에 의해서? Divine inspiration. 신성한 영감에 의해서 사로잡혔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플라틴, 플로틴은, 플라틴은요, 주어 썼는데 뭐라고 적었냐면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could only be, 자, 아름다울 수 있다. 언제만 아름다울 수 있냐면 만약에 그 예술이, it이 가리키는 거 여기서 예술이죠. 그 예술이 descend, 요거 반대말은요, ascend요. ascend는 올라가는 거고요. descend는 뭐예요? 내려오는 거예요. 자, 뭐로부터요? 신으로부터 예술이 내려올 때에, 그때에만 비로소 아름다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시인이 시를 쓸 때에 신성한 영감에 의해서 사로잡힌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또 플라틴은 뭐라고 적었냐면 그 예술이, 예술가가 예술을 만들잖아요. 근데 그 예술이 신으로부터 내려왔을 때에만 진정으로 아름다울 수 있다.
자, 모든 출발이 어디서 왔다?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신에게서 왔다라고 보는 관점이죠. 예술가의 일. 예술가는 예술의 일을 하잖아요. 예술가의 일은 그러면 뭐예요? 예술가가 하는 일이 뭔가를 창조하고 만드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럼 예술가는 창조하는 일이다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술가는 모방하는 게 아니래요. 뭐를 모방하는 것이 아니냐면 여기서 지금 우리는 어떤 구문이 보이나요? Not A, but B 구문이 보이셔야 돼요. Not A but B 무슨 뜻이죠? A가 아니라 B다. A가 아니라 B다. A가 아니라 B다. 자, 예술가의 일이란 뭐가 아니라 자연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 모방이 아니래요. 예술가는 자연을 모방하는 일이 아니래요. 그럼 뭐 하는 거야? To reveal, 드러내는 거래요. Sacred, 신성하고 신성한. 그리고 자, transcend. Transcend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Transcend. 딱 단어 그 느낌을 딱 봤을 때, 아, tran 뭔가 넘어가는 건데 선생님 ascend 뭐라 그랬어요? 위로 올라가는 거죠? 위로 넘어가는 거야. 그래서 초월적인. 자, transcend, transcendent, transcendent 하면은 초월적인, transcendent, 초월적인 qualities니까 질도 되고 특성도 돼요. 초월적인 자연의 특성, 그리고 신성한 그런 자연의 특성을 드러내는 것. 자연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자, 신성한, 그리고 인간이 할 수 없는 초월적인 자연의 특성을 드러내는 일, 표현해내는 일, 그거가 바로 예술가가 하는 일이라. 자연을 그대로 모방하는 일이 아니라 그러한 자연의 특성을 잘 드러내는 일이 바로 예술가의 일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예술이라는 것은 could be, 자, 뭐일 수 있냐면요. 자, a pale imitation. 원래 pale이라고 하는 것은 창백한 이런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어설픈. 자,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어설픈 모방일 수 있습니다. 무엇의 perfection, 완벽함의 어설픈 모방일 수 있습니다. 무엇의? 어, 세계의 아, ideas 그랬으니까 얘는 관념이야. 그치? 세계의 관념. 관념 세계. 그냥 관념 세계의 완벽함의 어떤 어설픈 흉내일 뿐이다. 그쵸? 어, 관념 세계의, 관념 세계의 완벽함을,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예술을 갖다가 약간 좀 비하하는 느낌으로 표현을 했다라고 보는 거죠. 그저 예술은 그러한 관념 세계라고 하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추상적인 어떤 그런 개념들, 그러한 것들을 어설프게 모방해낸 것을 우리는 예술이라는 결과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스의 예술가들은요, this uh, did not blindly imitate.
Blind라고 하는 것은 어, 눈이 보이지 않는 맹인의 이런 표현이잖아요. 맹인이란 말이야. Blindly, 맹목적으로 모방하지 않았대요. 뭐를 모방하지 않았냐면 그들이 본 것, 현실에서 그들이 본 것. 여기 나와 있는 그들은 당연히 그리스의 예술가들이야. 현실에서 본 것을 단순히 맹목적으로 모방한 게 아니래요. 그 대신에 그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은 여전히 그리스의 예술가들이고요. Tried to 부정사, try to 부정사 하려고 노력했어. 자, represent라고 하는 것은 나타내다, 보여주다. 자, 아주 순수하고 true 그랬으니까 진정한 그러한 형태를 보여주려고 노력했습니다. Underlying 이면에, 아래에, 어디 아래에? 현실 아래에 있는 이러한 형태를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컴마 ing 들어갔죠. 자, 이 부분을 우리는 분사 구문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Result in. 자, 뭐뭐를 초래하다. Result in, 뭐뭐를 초래하다. 분사 구문은 해석을 뭐라고 하느냐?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하면 되겠고요. 우리가 result in이 나오면 항상 같이 정리해야 될 부분이 result from이죠. Result from은 어디 어디에서 기인하다, 어디 어디에서 비롯되다 이런 뜻이에요. 자, 얘는 result in은 뒤에 뭐가 오고 결과가 오고 result from은 뒤에 뭐가 온다? 원인이 온다. 자, 어떤 결과를 초래하면서 a sort of 그랬으니까 일종의 compromise, 타협을 초래하면서 뭐와 뭐 사이에 abstraction, abstraction 그랬으니까 추상이죠. Accuracy, 추상과 정확성 사이에 일종의 타협을 초래하면서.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추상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신의 영역이요. 신의 영역이요. 그리고 accuracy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바로 인간의 영역이죠. 모방을 하는 거니까, 인간의 영역 표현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 인간의 영역을 어떻게 한다? 일종의 타협을 초래했다. 누가요? 그리스의 예술가들이. 그죠? 자, 타협을 초래했다라고 하는 것은 자연을 있는 그대로 절대 모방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본 현실을 그대로 모방한 것이 아니라 뭐 했다고요? 그렇지. 자, 순수하고 진정한 형태를 나타내려고 굉장히 노력했어. 현실 아래에 있는 그 어떤 신의 영역을 최대한 표현하려고 노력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이 필자는 얘기하냐면 신의 영역과 인간의 영역을 예술이라고 하는 결과로 보여주려고 노력했다. 자, 그러면 이십삼 번 지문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였다? 자, 창조성의 원천은 뭐다? 신의 영역이다. 과학시대가 있다라고 할지라도 과학시대 이후에 자, 그리스, 뭐, 그 다음에 그리스 예술가라든지 아니면 시인, 이 모든 이 사람들이 뭔가를 창조를 하긴 했는데 그 창조는 바로 뭐야? 어, 본인이 실제로 무에서 유를 만든 게 아니라는 거지. 오직 신의 영역, 그것을 잘 표현하는 사람들이 바로 예술의 영역이고 그 다음에 어떤 인간의 영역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근대 이전, 과학시대 이전의 창조성의 원천은 바로 뭐다? 신이었다.